멀지만 가깝게 느껴지는 섬. 작지만 많은 생명들이 살아가는 아름다운 섬. 그런데 화산섬 독도는 안전한 걸까요?
제가 이제 2007년도부터 지금까지 쭉 이제 지형변화 관련해서 연구한 걸 보면은 독도 곳곳에서 낙석 및 산사태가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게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니고 산사태도 이제 소규모로 발생하기 때문에 매년 매년 그런 식으로 지형 변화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독도에는 주요 지점에 균열 계측 장치가 설치돼 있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계측기 신호들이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걸 그래프로 좀 보시면
독도의 지반 변화와 위험도를 확인할 수 있죠.
시간에 따라서 신호가 들어온 거를 그래프로 확인할 수가 있고, 그 주위 이내 구간으로 이제 거동을 하기 때문에 뭐 그 계측 모니터링 시스템 수준에서는 독도의 지반 안정성에 문제가 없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매년 정밀하게 독도의 지형을 촬영해 두는데요. 이를 통해 어느 지점에서 낙석이 발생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독도의 예전 모습이 울릉도고 독도의 미래 모습이 지금 저 해저에 있는 심흥택 이사부 해산이다. 그러니까 독도도 그게 언제일지 모르지만 10만 년 뒤일 수도 있고 뭐 100만 년 뒤일 수도 있지만 언젠가는 해수면 위에 지형들이 다 깎여 내려가고 이제 해저 화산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 지금 저희가 이제 독도의 지속 가능한 이용을 위해서는 지금 계속 이 독도 상태에 대해서 현 상태에서 바르게 이해하고 뭐 적당히 가까운 미래에 대해서 좀 예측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거대한 화산체 위에 빙산의 일각처럼 떠있는 섬. 이 독도를 오래도록 보존하기 위해선 더 많은 노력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대한민국의 동쪽 끝을 대표하는 섬 독도. 독도가 앞으로 30년, 아니 50년, 나아가 100년 뒤에도 여전히 지금처럼 아름다울 수 있을까요?
아쉽게도 오늘날 독도는 해양 생태계의 변화와 같은 기후위기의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보다 많은 관심을 갖고 보다 깊은 연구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것이야말로 진정으로 독도를 사랑하는 것이 아닐까요?